네, 3번 풀겠습니다. 역시 중점 연결 정리에 대한 문제인데요. 1번하고 2번하고 조금 다른 게 있습니다. 1번하고 2번은요. 중점뿐만 아니라 평행선이 보여요. 그래서 2번도 보이죠. 평행선이 이제 이렇게 대놓고 보이는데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는 평행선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가 난이도가 조금 높은데요. 보조선을 여러분들이 그으셔야 돼. 그 평행한 보조선을 여러분들이 그으셔야 되는데 그걸 이제 얼마나 잘 그냐에 따라서 이제 문제를 푸는 속도가 달라지겠죠. 그래서 우선 보시면 삼각형 여기 A, B, C가 놓여져 있는 상태에서요. A, B, C가 이렇게 놓여져 있습니다. 거기에 AB, 그러니까 BC의 중점이 여기 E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AB의 연장선에서 연장선 위의 점 F에서 FE가 요 연결한 선이, 그러니까 요 FE를 요 AC가 2등분하고 지나가는 거죠. 이렇게 지나가는 겁니다. 요 길이가 같은 거죠. 그리고 얘도 지금 길이가 같은 거고요. 중점이니까 우리가 D가 되겠습니다. 그때 우리가 이제 구하는 목표는요. BF 길이가 나와 있는 상태에서 여기가 18인 거 나와 있는데 우리의 공략 지점은 AB 길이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AB 길이를 직접 구하기는 애매해요. 왜냐하면 얘는 지금 중점과도 별로 관계가 없어 보이고 이게 뭐 중점도 아닌 것 같고 아니고요. 뭐 관련이 없어 보여서 얘 말고 나머지를 공략을 해야 되는데 그럼 이제 이쪽이거든요. 얘를 구하려면 이제 전체에서 얘를 빼는 개념이겠구나. 우리 그런 거 많이 풀어봤으니까요. 그런 걸로 갈 텐데 그럼 어떻게 할까 이제 아이디어 잡는데 얘가 중점이잖아요. 그럼 중점 연결 정리는 그렇죠. 중점에서 평행하게 보조선을 긋는 겁니다. 그럼 얘에서 긋기는 좀 얘는 지금 별로 재미가 없고 여기서 그어야 되겠죠. 이렇게 돌려봤을 때 여기가 중점인데 이 노란 선에 평행하게끔 하나 그으면, 이렇게 평행하게 그으면 도착 지점이 어디가 되겠어요? 그렇지? 이거의 중점에 도착하겠죠. 그러면 어떤 삼각형이 보이면 좋냐면요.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하고 봤을 때 지금 보시면 평행하게 그었기 때문에 얘가 평행하죠. 그럼 얘가 맞꼭지각이고요. 이 길이가 같고요. 얘는 억각 같으니까 합동이거든요. 즉, 이 문제는 미지수를 설정을 해서 식을 세워서 풀어야 되는 문제입니다. 우리가 앞에 문제들 같은 경우는 얘가 8이니까 16이고 16이니까 여기가 다시 8이고 여기가 2 뭐 이렇게 숫자로 따다닥 풀었는데 이건 숫자로 따다닥 안 풀리니까 미지수 세워서 아, 식 세우기구나. 그러니까 한 방에 딱 안 넣으면 너 방정식이구나 이렇게 눈치를 채시면 좋겠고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얘를 구해야 되는 건데 일단 얘를 놓겠습니다. 얘가 x라면 여기가 얼마가 되죠? X가 되는 거죠. 얘를 놓은 이유는 간단합니다. 얘가 얘랑도 관련이 있지만 얘가 얘랑도 관련이 있거든요. 이쪽 삼각형에서 보시면 얘가 x니까 여기가 그쵸, 두 배죠. 2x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는 합동이어서 x가 되고 이렇게는 1대2 두 배여서 x가 되니까 여기부터 여기까지 더하면 3x가 18이니까 x는 6이죠. 그래서 답을 6으로 쓰시면 안 되고 우리는 AB 길이 구하는 거니까 2, 6, 12. 그래서 답을 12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2cm가 되겠습니다.